안녕하세요. 황지연입니다. 자, 오늘은 서래마을 방배동 신축 투룸 소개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현재 지금 임차인분이 살고 계셔서 살림이 좀 많은 편이에요. 지금 짐이 아주 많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밖에 지금 화분이 이렇게 놓아져 있고요. 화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지금 큰 냉장고도 거실에 있고, 자, 위에는 이렇게 무드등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좀 냈고요. 지금은 등을 켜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큰 소파하고 지금 텔레비전하고 상당히 지금 짐이 많으니까 조금 염두에 두시고 참고하시고요. 거실이 생각보다 좀 큽니다. 자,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 크기는 조금 자세히 잘 보셔야 되는 게, 상당히 큰 여기 지금 옷인 것 같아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방 크기가 작지 않다는 거. 자, 그리고 이런 크기. 자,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부엌도 상당히 또 큰 이렇게 냉장고와 식탁, 짐이 좀 많은 편입니다. 자, 신축이라서 2016년식이에요. 아직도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고, 화장실은 넓은 편은 아니에요. 화장실은 샤워부스가 따로 없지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부엌이 좀 예쁘고 깨끗하고 좀 편리하게 좀 구조가 잘 된 것 같아요. 창밖에 창은 좀 작지만 이렇게 view도 아주 멋지고요. 부엌 옆에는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와 여러 가지 물건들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싱크대 수납장도 어느 정도 조금 넓고요. 그럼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지금 상당히 또 짐이 많습니다. 지금 책상이 두 개가, 이제 지금 창문이죠. 창문 밖에 그 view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책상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침대, 책꽂이, 거기다가 행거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 정도 되면은 짐이 아주 많으니까 어느 정도 정리를 조금 하시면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좀 둘러보고 있고요. 창도 크고 햇빛도 잘 들고요. 남향입니다.
자, 지금 이제 외부입니다. 지금 1동과 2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변이 이렇게 지금 고급 빌라촌이에요. 아주 조용하고 강아지를 산책하는 분들을 여러 번 보았고요. 아까 전에 지상의 그 주차장을 보셨고요. 조금 전에 본 게 바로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고요. 예, 이렇게 자전거도 보관할 수 있고 이렇게 넓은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또 옥상에는 이렇게 굉장히 넓어요, 옥상을. 그리고 나무도 집어넣고 의자도 갖다 놓아서 아주 이렇게 테라스처럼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바로 서리풀 공원이 보입니다. 자, 어떠셨어요? 자, 잘 보셨나요? 자, 방배 하이빌 5차 물건 한번 자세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동과 2동으로 되어 있고요. 자, 각각의 10세대씩 해서 20세대가 있고요. 방 2개와 거실, 욕실, 베란다. 그 다음에 이 베란다는 사실 다용도실입니다. 자, 방배동 843-8번지이고 9평의 실제 그 전용 면적이지만 확장을 해서 실사용 면적은 조금 많이 넓습니다. 한 20평이 조금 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천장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매매가가 지금 5층 물건이 6억 1,800으로 나와 있고요. 3층 물건이 지금 전세가 5억이 나와 있습니다. 자, 관리비는 8만 원입니다. 자, 위치입니다. 자, 서리풀 공원이 아까 옥상에서 본 그 공원이 바로 서리풀 공원이고요. 여기가 바로 아주 조용하고 쾌적한 고급 빌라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내방역이고요. 한번 보실까요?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10분 정도 걸려서 도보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중학교도 아주 가깝네요. 네. 자, 어떠셨어요? 자, 좋은 정보 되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